리크 김민석 선생님 어서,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집수리의 고수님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오늘은 렉스턴 스포츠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렉스턴용 트럭 캠퍼를 제작할 때에는 렉, 렉스턴 스포츠 칸보다는 렉스턴 스포츠에 맞춰서 제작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렉스턴 스포츠 칸은 적재함의 길이가 백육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렉스턴 스포츠의 경우는 어떤 공간을 재더라도 길이가 백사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공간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차 안에서 잠을 잘 수 있는, 그러니까 다리를 쭉 펴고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없는 차량이 렉스턴 스포츠이기 때문에 저희는 렉스턴 스포츠의 트럭 캠퍼를 스케치로 제작을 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는 저희가 렉스턴 스포츠 칸을 거의 제작을 했고, 이 차량의 경우는 한 사 년, 사, 오 년 정도를 렉스턴 스포츠에서 어렵게 잠을 주무시다가 저희한테 찾아오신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렉스턴 스포츠에서 잠을 잘 수 있는 유일한 방법들은 이 열에서 주무시는 방법하고, 근데 이 열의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이 열의 이 좁은 공간에 여기에서 한 기껏 해봐 육십 센티미터에 길이가 백사십 센티미터인 공간에서 편안하게 다리를 펴고 주무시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의자 일 열을 뒤로, 뒤로 눕힌다고 해도 완벽하게 백팔십 도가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일 열과 이 열에서 잠자는 거는 실제로 불가능하다고, 어렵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짐칸인데요. 자, 짐칸을 보시면 렉스턴 스포츠 칸의 적재함 사이즈는 제일 깊은 곳이 백삼십 센티미터, 그리고 가로폭이 제일 넓다고 해도 한 백육십 센티미터로 백육십 센티미터에 백삼십 센티미터가 렉스턴 스포츠, 그러니까 렉스턴 스포츠에서는 백육십 센티미터가 가장 긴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단점 때문에 렉스턴 스포츠 칸이 나오면서 적재함 공간이 한 삼십 센티미터가 더 커진 거고요. 자, 이 차량의 경우는 차 안에서 잘 수가 없기 때문에 차 안에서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의 특징대로 인출식 이백사십 킬로그램의 내구성을 갖고 있는 인출식 서랍 구조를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고요. 탁자가 식탁 부분이 나오고요. 식탁하고 수납함이 나옵니다. 물론 이백사십 킬로그램 내구성을 자, 차에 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서 있더라도 이 정도를 버틸 수 있는 그런 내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저희는 차량에 의존하지 않고 이 자체 레일의 내구성만으로도 위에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내구성을 갖고 있는 이유는 이 뒤쪽으로 확장을 했을 때 만약에 후비 텐트를 치게 되면 지금 한 이 정도 확장이 되는데요. 이 정도 확장을 되더라도 뒤에 있는 생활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속에 있는 물건들을 밖으로 가득 싣고 있더라도 차량의 충격이 있더라도 버틸 수 있으려면 이 정도 내구성의 레일을 사용해야만 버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인출된 서랍의 크기가, 인출되는 서랍의 내부 사이즈가 백십 센티미터에 가로가 칠십 센티미터에 세로가 이십삼 센티미터, 깊이가 이십삼 센티미터면 이 안에 전자레인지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가 됩니다. 이런 공간과 요, 요 두 개는 다 좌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갖고 있고요. 보시면 저희가 좌탁 기능을 부여를 해서 식탁을 열면 요 자체만으로도 좌탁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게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부의 수납 공간을 보시면 좌우로, 좌우로 천백팔십에 약 삼십칠 센티미터, 깊이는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좌우 깊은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에서 길이가 백삼십밖에 안 되는 거를 밖으로 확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펼쳐지게 됩니다. 이렇게 펼쳐졌을 때의 길이가 아까 백삼십 센티미터에서 백팔십이 센티미터로, 백팔십일 센티미터로 길어집니다. 이렇게 하면은 밖에서 잠을 주무실 수가 있게 그렇게 제작을 했고요. 작은 짐들을 내부에서 수납할 때 이런 수납 포켓 부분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물건들을 이쪽을 통해서, 물건들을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물건들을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긴 물건들을 이쪽 수납으로 해서 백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물건들을 길게 수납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렉스턴 스포츠의 경우는 요 뒤에 있는 요 작은 공간을 칠 수 있는 후미 텐트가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뒤에만큼만 이렇게 하는 텐트를 갖게 되면 길이 백팔십 센티미터, 폭 백육십 센티미터로 이 안에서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지면으로부터 수평한 공간을 제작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차 안에서 어느 정도 편안하게 잠을 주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밖으로 문이 열려져야 된다는 단점은 있지만 차량 원래 사이즈의 한계를 외부로 확장할 수 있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밖에 좌탁을 펴놓은 상태에서 내부에 있는 수납 공간을 그대로 쓰고, 그러면서 평탄화를 하고 잠을 잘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한 게 작은 실내 적재함의 사이즈를 극복할 수 있는 어떻게 봐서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접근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확장되는 게 매우 쉽게 펼쳐지도록 이렇게 제작을 해서 확장이 매우 간단하게 펴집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펴지고 간단하게 접어지고 수납하고 짐을 넣고 뺀 후에 쉽게 확장할 수 있는 이 방법, 이렇게 렉스턴 스포츠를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태까지는 렉스턴 스포츠에서 두 다리를 펴고 주무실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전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제작한 렉스턴 스포츠형 캠퍼를 이용하시게 되면 이와 같이 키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을 했고요. 사실은 더 길게도 빼드릴 수 있지만 이 뒤에 있는 좌탁들을 쉽게 빼내기 위해서 일부러 저희가 백팔십이 센티미터로 해놨고요. 사실은 더 길게도 빼드릴 수 있습니다만 이 사이즈가 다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빼드렸습니다. 여기 올라오는 텐트하고 간섭이 생길 수가 있어서 이 각도를 맞춰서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딱 백팔십이 센티미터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도 내부에 있는 서랍 뚜껑을 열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을 했고요. 최소한 있는 거 안에서 이런 부분들 간섭에 대한 것들을 다 감안을 해서 제작을 했으니까 렉스턴 스포츠로 여태까지 차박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다 그러면 저희 제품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아니라 생각이 듭니다. 렉스턴 스포츠로서 가장 단점은 길이입니다. 최대 길이가 백육십밖에 나오지 않는다라는 그 단점을 저희 캠퍼를 올림으로써 백팔십 센티미터로, 그리고 지면으로부터 완벽한 수평을 이루어서 편안하게 잠, 잠잘 수 있는 수평한 공간 확보를 렉스턴 스포츠에 했다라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렉스턴 스포츠 차량 특성상 차 안에서 앉아있는 건 어렵습니다. 내부에 있는 공간의 높이가 높은 데가 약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뭐 길어봐야 육십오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차량 내부에 편안하게 앉아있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 뭐 차량, 차량 자체가 그 정도가 돼 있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렉스턴 스포츠 칸의 경우는 루프탑 텐트를 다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지만 렉스턴 스포츠의 경우는 그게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이미 차를 갖고 있으신 분들이 이 하드탑을 없애고 다른 거로 업그레이드 한다라는 것도 어렵고, 정식으로 구조 변경된 하드탑의 사이즈가 다 이 정도기 때문에 이거를 더 큰 거로 업그레이드 한다라는 것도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가장 간편하게 실내 내부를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은 오마이캠프의 렉스턴 스포츠용 트럭 캠퍼, 이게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밖으로 확장되는 부분도 원하는 길이만큼을 빼서 확장을 하시면 되니까 뭐 최소한의 길이만큼만 빼셔도 이렇게 길이를 맞춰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텐트를 치더라도 최소한의 공간으로 그리고 편안한 잠자리를 확보할 수 있다는 렉스턴 스포츠 캠퍼입니다. 오마이캠프의 렉스턴 스포츠 트럭 캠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